자, 오늘 시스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올해 2021년도 마지막 날, 마지막 시스템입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곽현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수요일에 무슨 날이었나요? 그렇죠. 여러분들 송년회라고 제일 먼저 대답하실 줄 알았어요. 그거 말고 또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시죠? 지나간 일은 잊어버리시는 게 <laughs> 좋아요. 동지였어요. 동짓날. 네, 팥죽 드셨어요? 저는 저희 엄마가 절에 가고 얻어오셔가지고 <laughs> 팥죽을 먹었는데 동지가 1년 중에 밤이 가장 긴 날이죠. 자, 이제 겨울잠에서 깨어나실 시간입니다, 여러분. 해 뜨는 시간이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이제 좀 준비하시고 여기 땅 하고 달리실 준비하셔야죠. 그 첫 번째가 이 GTD 시스템입니다. 모두 모두 참석하셨죠? 네, 자, 그러면 그 시스템 첫 번째 시간 빛내주실 강사님을 소개해 볼게요. 이분한테는요, 향기가 납니다. 어떤 향기가 나냐면요, 프로의 향기가 나요. 네트워크 마케팅 프로의 향기가 납니다. 근데 제가 왜 그럴까 많이 생각해 봤는데요. 정말 많이 유사나를 사랑하시고 공부하시고 잘 아시니까 당당한 그런 프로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전달하는 유사나는 얼마나 상대방에게 신뢰를 줄까요? 자, 그분이 전해주시는 이 유사나 제품의 스토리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자, 큰 박수로 모셔볼게요. 황현민 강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1년 GTD 시스템의 마지막 강의를 맡게 된 대책 없이 당당하기만 한 여자 황현민입니다. 오늘 사실 셀라비브를 하려고 되게 마음 편히 먹고 있었어요. 그래도 제가 셀라비브는 좀 익숙해서인지. 근데 지난주에 또 이치 유사나 타임에도 셀라비브였고, 또 지지난주 박미희 리더님이 또 너무 잘해주셨고, 또 다음 주에도 또 그래서 저는 오늘, 그리고 제가 내년부터는 뷰티방에 배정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저는 이제 nutrition은 마지막이거니 하고 오늘 nutrition으로 만나 뵙게 됐습니다. 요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도둑 잡아라. <laughs> 그래서 이거 초상권 괜찮을까 어제 걱정을 했는데 스폰서님이 괜찮아 하셔가지고 했는데, 제가 왜 도둑을 잡으라고 갑자기 nutrition 강의에 이런 말씀을 드렸는지 곧 알게 되실 거예요. 보시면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의 조사에 따르면 건강기능식품 매출이요, 작년에 5조를 넘었대요.
불과 4년 만에 엄청난 성장을 한 건데 아무래도 코로나19의 그 좀 지속화가 되다 보니 건강에 대한 염려증과 그런 투자 비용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서 그러지 않았나. 그래서 또 누구는 중국보다 한국이 더 큰 시장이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굉장히 지금 매출이 올라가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5조라는 큰 금액으로 건강기능식품들이 사람을 많이, 그리고 약국에서도요, 종합 비타민이 매출 1위래요. 그 약 보통 대부분의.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건강 염려증이 생겨서 어떻게든 뭔가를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한단 말이죠. 보시면 이제는 그러면 영양제가 필요하네 안 필요하네 뭐 이런 시대는 좀 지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해요. 어떻게 여러분들 영양제 어떻게 선별하고 계세요? 아니면 저와 같이 정보를 전달하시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어떻게 영양제를 권하고 계세요? 우리 그동안은 뭐 환경이 변해서 토양은 오염되고 그 다음에 뭐 식물들 영양소가 부족해졌고, 그러므로 우리는 식습관에서 충분한 영양소를 설치할 수 없어서 먹을 건 풍족하지만 배부른 영양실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많이들 이제 정보 공유를 했었는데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좀 다른 제안을 하나 드릴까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접근해봐도 괜찮겠다. 그리고 제가 뭐 이렇게 했을 때 저의 지금 여기 와 계신 누가 또 저희 파트너가 되셨기 때문에 제가 하나 제안을 한번 해드릴게요. 영양제는 이제 필요한 시대가 됐어요. 근데 여러분들 혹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의사에게 처방을 받았건 아니면 내가 약국에서 돈을 주고 샀건 혹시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신 분? 아, 확실히 역시 유사나는 <laughs> 유사나는 건강하셔가지고 약 드시 많진 않으신데 저희 주위에 보면요, 언니 어디가? 나 오늘 갑상선약 타러 가는 날이야. 언니 어디가? 우리 남편 고지혈증약 타고 탈모약 타러 가야 돼. 언니 어디가? 그러면 뭐 고혈압약 뭐 이렇게 얘기하시고요. 어떤 분들은 위염을 한 10년째 달고 사셔서 위장약을 그때그때 처방받아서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주위에 보면 저희 뭐 친척들 엄마 보면 거의 다 이제 꾸준히 복용 중인 만성질환 약도 많고, 또는 요즘같이 시대에는 또 약국에서 염려증이 있으시니까 아무래도 병원 안 가시고 약국에서 약을 많이 사서 드시더라고요. 물론 약을 안 먹고 살면 좋죠. 건강해서 그러면 정말 좋겠지만 사실 우리가 예방접종이나 요즘같이 이런 코로나 예방접종을 하는 것도 어쨌든 약물이 내 몸 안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뭐든 어떻게든 내가 구매를 했건 처방을 받았건 어떻게든 먹는 모든 약은 크고 작은 조금 조금 조금씩의 부작용을 동반한다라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겠지만 사실 그거에 따른 영양소의 결핍, 그러니까 내가 병이 나으려고 이 질환을 나으려고 먹은 약이 나의 영양소를 결핍시키고 고갈시키고 있다라는 얘기 들어보신 분? 그런 얘기는 좀 그렇게 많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거기에 대한 정보를 조금 알려드릴까 하거든요. 그걸 바로 그런 약들을, 모든 약들이 거의 조금 조금씩은 그렇겠지만 그런 약들을 바로 드럭 먹어라고 한대요. 드럭 먹어는 이렇게 영양소를, 약을 도둑질한다 이런 개념으로 약도둑이라는 개념인데요. 드럭 먹어는 의학 용어는 아닙니다. 미국의 굉장한 국민 약사로 불리는 수지 코엔이라는 분이 약들에 의해 또 만성질환의 약들에 의해서 영양소가 빼앗기고 결핍됐다는 얘기를 이런 드럭 먹어라는 이름의 책으로 잘 정리해서 소비자들에게 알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알려서 이런 드럭 먹어라는 개념이 생긴 건데요. 이렇게 근데 왜? 약이 나 지금 병 나으려고 의사가 처방해 준 대로 꼬박꼬박 잘 먹고 있는데 왜 내가 이걸로 영양소가 고갈되고 영양소 결핍이 돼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대체 약이 왜? 왜냐면요, 쉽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본인의 임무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뺏어가거나 고갈되는 영양. 어떤 이유에서냐면요, 약효를 발휘하기 위해 우리 몸의 영양소를 사용하는 거예요. 어떤 예를 들어 차단해, 합성을 막아 라고 하는 그런 약들은 임무를 갖고 가는 거죠. 그러면 자기의 임무를 하기 위해서 그 에너지를 어떤 영양소를 갖다 쓰는 거죠. 그럼 그 영양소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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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갈될 수밖에 없는 거죠. 또 하나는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는 경우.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그 약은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어떤 영양소에 흡수하는 그런 환경을 조금 안 좋게 한다던가 흡수를 더디게 한다던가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약은. 그러니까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일이고, 또 마지막은 그냥 직접 파괴하는 거죠. 그 약을 먹으면 이 영양소는 그냥 없어져 버려요. 그런 직접 파괴하는 경우, 이런 세 가지 이유로 약을 먹으면 어떤 영양소든 조금 조금씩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쉽게 먹는 약이 어떤 약도둑들이 있는지를 제가 대표적인 거를 몇 가지 가져와 봤어요. 자, 첫 번째 약도둑입니다. 당뇨약이에요. 메트포르민.
사실 이렇게 메트포르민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많은 약 중에 한 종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보통 당뇨 약을 드시는 분들의 100명 중에 99명은 아마 이 약을 드실 정도로, 그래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1차 선택제예요. 그래서 이 메트포르민은 뭘 고갈시키냐면 비타민 B12를 고갈시킵니다. 그러니까 간에서 포도당을 합성하는 걸 억제시키라고 명령받은 약이에요. 근데 그러는 과정에서 비타민 B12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그러면 비타민 B12가 따로 좀 충족해주지 않으면 계속 그게 고갈되기 때문에 어떤 증상이 일어나냐면요. 일단 피로하고 입병도 자주 나고 식욕도 좀 떨어지고 그리고 불면증은 물론이고 손발이 저리는 증상이 나타나요. 근데 손발이 저리는 증상들은 흔히 왜 당뇨 말초신경증, 당뇨 관리 잘 안 되면 말초신경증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혼돈이 좀 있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더 주의를 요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 거의 뭐 99명이면 거의 전부잖아요. 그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비타민 B12가 함유된 종합 비타민을 드셔주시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고요. 두 번째 도둑은요. 고지혈증 약 스타틴이에요. 콜레스테롤은 호르몬의 합성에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어떤 식으로 고지혈증, 스타틴은 뭘 명령을 받았냐면요. 역시 이것도 간에서네요. 간에서 콜레스테롤이 생성되는 걸 막아라라고 명령을 받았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생성되는 거를 이렇게 어떤 단계에서 차단을 딱 시키도록 본인의 임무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만 딱 차단하면 좋은데 그 단계에 같이 생성되는 게 바로 코엔자임 Q10이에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을 차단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코엔자임 Q10까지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여기 <laughs> 제가 오현주 리더님인데 저랑 예전에 그냥 언니 동생으로 알고 지낼 때 제가 고지혈증 약을 드신다고 해서 코엔자임 Q10을 꼭 섭취하셔라 라고 권유를 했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마 이것도 우리와 굉장히 밀접하다는 내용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코엔자임 Q10이 만약에 부족해. 그냥 솔직히 말해서 코엔자임 Q10은 점점 점점 나이가 들수록 점점 줄잖아요. 주는데 가뜩이나 이런 약으로 인해서 아예 생성이 안 된다 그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요. 심장질환. 우리 고지혈증 약 먹는 게 심장 건강하려고 먹는 건데 심장질환이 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역으로 그리고 근육통과 근육경련이 올 수가 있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코엔자임 Q10이라는 거는 에너지를 내기 위해서 심장에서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좀 고갈된다면 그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코엔자임 Q10을 사실 권장 섭취량보다 조금 더 많이 드셔야 되지 않겠나라고 의사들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소염진통제. 요즘 사실 코로나 그게 장기화가 되면서 사람들이 이런 소염진통제를 만성으로 되게 오래 먹는 경우가 많아요. 간헐적으로 드시지 않고 굉장히 쉽게 또 편의점에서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소염진통제는요, 비타민 C를 고갈시킵니다. 비타민 C 굉장히 흔한 것 같지만 우리 몸에 없어서도 안 되고 아주 우리 몸에 중요한 거잖아요. 비타민 C는 또 혈관 건강을 좌우하기 때문에 혈관 비타민 C가 없으면 뭐 피로, 그리고 다운돼, 자꾸 깔아앉아요. 우울해. 그리고 비타민 C가 부족한 분들은 염 많이 달고 사세요. 무슨 염, 무슨 염. 아무래도 면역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런 간염이 많이 되시는 거죠. 그리고 더딘 상처 회복, 상처 회복도 굉장히 더딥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찝어드릴 때 이 주위에 있었던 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그래서 걔가 그렇게 약을 먹어서 어떤 약을 먹어서 걔가 그렇게 안 좋았구나 라는 생각이 아마 드실 거예요. 그래서 비타민 C는 또 혈관의 건강을 좌우하기 때문에 혈관벽 곳곳에서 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소염 진통제를 드신다면 비타민 C를 계속 갉아먹고 고갈하고 있는데 내가 계속 의식적으로 그거를 넣어주지 않는다면 내 몸속의 영양소는 당연히 결핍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위장약이에요. 위장약은 사실 이것부터 말씀드리면 미네랄이 굉장히 부족해지거든요. 위장약을 드시면. 근데 저는 미네랄이라고 쓰긴 했지만 이 위장약은요, 다 고갈시켜요. 다. 전체적으로 다. 왜 그러냐면 사실 위산 분비가 사람들은 나쁘다고도 하는데 많이 나오면 좀 나쁘다고도 하지만 사실 위산 분비가 우리 몸의 양질의 영양소를 잘 흡수하게 할 수 있는 게 또 위산이에요. 그래서 위산 분비가 말라버리면 내 몸 안에 영양소들이 잘 흡수가 안 돼요. 그래서 위장약을 좀 오래 드신 분들을 이렇게 보면 영양제를 되게 드셔도 효과가 좀 더딘 경우가 많고, 그리고 염증을 달고 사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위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너무 이렇게 처방해서 드신 분들은 미네랄뿐만이 아니라 모든 영양소가 꼭 반드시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모든 영양소에 면역력 저하 감염이 우려된다는 거죠. 그리고 미네랄의 중요성 아시죠? 4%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우리의 굉장히 많은 내분비를 관여하는 중요한 영양소잖아요. 이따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약도둑은 바로 아주 아주 흔한 고혈압약이에요. 고혈압약은 ACE 억제제라고 쓰여 있는데, ACE 억제제라고 하면 말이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요거는요, 아연이 부족해요.
아연이 부족하면 사실 왜 아연이 부족하냐면 이 고혈압약도 그거를 억제하는 과정에서 합성을 제어하는 과정에서 아연을 자꾸 갖다 쓰는 거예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에너지를 갖다 쓰는 것처럼 그 고혈압, 혈압을 올리는 물질을 억제하는 게 ACE 억제제거든요. 그렇게 해서 혈압이 올라가지 않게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 아연이 자꾸 고갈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연을 따로 보충해주지 않으면 꼭 필요한 그 위험한 당뇨나 갑상선 저하증이 올 수 있는 거죠. 자, 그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요. 이렇게 당뇨약 메트포르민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비타민 B12, 그 다음에 고지혈증 약을 섭취하고 계신다면 코엔자임 Q10, 그리고 소염 진통제를 드신다면 비타민C를 반드시 섭취해 주시고요. 위장약은 모든 영양소와 더불어 미네랄은 꼭 같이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혈압에는 아연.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커피숍이나 이런 데서 이제 얘기를 하시다가 나는 뭐 몇 년째 뭐를 먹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그렇다 보면 너 딴 건 몰라도 일단 너가 먹는 약에 좀 집중을 해서 이거는 꼭 보충을 해줘야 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물론 그가 누군가가 그거를 드시고 있다면 브랜드 체인지를 하는 걸로 해서 권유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제가 그럼 역으로 지금은 약이 어떤 영양소를 고갈시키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정말 빙산의 일각이에요. 아까 그 5개요. 정말 이거 말고도 비타민 D도 엄청나게 많고요. 정말 많거든요. 칼슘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제가 요것만 대표적으로 알려드린 거고요. 자, 비타민 C가 만약에 어떤 약들이 비타민 C를 뺏어가는지를 한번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물론 아이콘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모든 거의 영양소를 고갈시킨다는, 자, 뭐 담배 한 개 피를 피면 25ml의 비타민 C가 날아간대요. 그러니까 한 갑 정도 피시는 분들은 엄청난 양의 비타민 C를 매일매일 보충해 주셔야 뭐 아니면 끊으시는 게 좋죠. 그리고 뭐 각종 소염 진통제, 스테로이드 약, 그 다음에 아스피린, 그리고 이거 뭐냐면요, 다른 건 몰라도 이게 문제예요. 이거 요즘 피임약하고 각종 소염 진통제. 피임약은요, 요즘 너무 보편화되어 있죠. 그리고 요즘 또 출산을 또 안 하려고 하다 보니 피임약은 보편화되어 있기도 하지만 한 번 먹게 되면 매일매일 오래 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비타민 C, 비타민 6, 마그네슘, 왜 피임약도 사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것처럼 거의 모든 영양소에 다 해당이 돼요. 빠지는 게 없어요, 얘도 보면. 그러니까 피임약을 복용하시는 여성분들은 종합 비타민은 정말 필수로 꼭 챙기셔야지 나중에 아기 낳고 고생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알려드려. 아, 그리고 또 있어요. 관절, 요즘 관절 아프신 분들이 약 오래 드시잖아요. 알죠? 정형외과 가면 막 정말 연령층이 할아버지 할머니들 많이 앉아 계신데 진통소염제를 장기간 복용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저용량이라 그래서 좀 안심하시는 경우 많은데 아스피린도 굉장히 오래 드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 역시나 비타민 C가 부족하지 않게 잘 챙겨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물론 알고는 있는데 우리 소비자들은 이렇게 좀 어떤 음식이 나에게 필요하고 어떤 음식은 얼마큼의 영양소를 갖고 있고 나의 권장량은 이거면 됐는지 내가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그거를 사실 가늠하기가 많이 어렵죠. 그리고 어떤 영양제가 좋은지도 지금 막 물밀듯이 건강기능식품은 많이 들어오는데 그런 걸 변별력 있게 선택하기가 많이 어려우실 것 같아요. 여기까지 말씀드렸으면 이제 종합 비타민이 필요하다는 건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네, 자, 그래서 바로 과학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유사나만의 영양과학 기술력. 유사나는요, 85명의 굉장히 저명한 과학자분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지금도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세포, 우리 몸의 기초 단위인 수십 조의 그 세포는요, 건강한 세포가 공격을 받으면 원상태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다. 엄청난 힘이 있다라는 걸 발견을 하고 세포와 세포 간의 전달 과정에 맞는 영양소를 개발하기 위해서 엄청난 연구를 했죠. 연구를 하고 또 어떤 식으로든 테스팅을 하고 또 많이 이제 뭐랄까요? 뭘 했다 그래야 되나? 징글징글한 테스팅을 한다 그러잖아요. 왜? 그렇게 해서 만든 세포 간의 신호 전달 체계, 그거를 우리는 InCelligence Formula라고 하는데요. 이런 오랜 연구 끝에 개발해서 InCelligence Formula를 개발을 했습니다. 유사나만의 굉장히 특허인데요. 이렇게 헬스팩은요, 간편하게 6정으로 30가지의 영양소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14가지 비타민, 9가지 미네랄, 7가지 식물 성분이 6정으로 한 포에 간편하게 들어있고요. 거기에 인셀리전스 플러스라는 식물 성분은 헬스팩에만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헬스팩이 더 특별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 헬스팩의 특별함은 그것만이 아닙니다. 헬스팩은 비타민 B 복합체라고 하는 8가지 비타민이 팀을 이뤄서 서로서로 도와가며 구성을 하는데, 헬스팩은 굉장히 고함량의 비타민이에요. 종합 비타민이죠. 근데 그 고함량의 이런 수용성 비타민과 지용성 비타민이 같이 들어있는데요. 수용성 비타민은 쓰이고 남은 거는 소변으로 다 배출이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보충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왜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왜 매일매일 먹어야 되냐. 근데 우리는 뭐 오늘 많이 먹었다고 내일 안 먹지 않아 이렇게도 얘기를 하시지만 이미 소변으로 쓰인 나머지는 다 나갔기 때문에 새로새로 보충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B 복합체가 중요한 이유는요. 아마 헬스팩에서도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비타민 첫 번째 에너지 대사에 굉장히 필요해요. 우리가 에너지를 얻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에너지 대사에 필요해서 비타민 복합체는 반드시. 그리고 비타민 C의 중요성은 아까 항산화. 항산화는 말 그대로 산화를 막는다는 뜻의 항산화인데요. 그만큼 우리 몸의 세포가 공격받지 않고 우리 몸의 세포가 산화되지 않고 활성산소로부터 공격당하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성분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비타민 B 복합체가요. 호모시스테인은 그 혈관 건강을 위협하는 독성 아미노산이잖아요. 호모시스테인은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처럼 혈관 건강을 아주 위협하는 물질인데요. 비타민 B6와 비타민 B12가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약을 복용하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이유로 이런 영양제를 섭취하지 않아서 저런 영양소들이 부족하다면 아무래도 이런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올라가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뭐 외국인 요즘 현대인들은요, 육류를 많이 먹잖아요. 육류를 많이 먹기 때문에 비타민 B군이 부족한 환경에서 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미국의 그런 심장협회에서도 꼭 반드시 비타민 B군을 많이 섭취를 해라라고, 육류를 먹는 사람들은 그렇다고 하지만 사실 누구나 거의 비타민 B군은 부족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거는요, 지용성 비타민이에요. 지용성 비타민이 이런 역할들을 해줌으로써 우리 몸을 보호하고 건강하게 해주는 거죠. 근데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정상적인 혈액 응고에도 필요하고요. 그러면 이런 비타민이 부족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자, 이 중에 한 개만 있다고 생각하셔도요. 예전 두통 하나로 굉장히 고생하셨던 분도 계시고요. 좀 입병이 자주 나요 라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뭐 여기에 뭐 있을까요? 소화장애. 소화장애만 있어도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비타민 B군의 부족 증상들을 제가 살펴보면 아, 헬스팩을 왜 먹어야 되는지 반드시 먹어야겠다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헬스팩에는 비타민 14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9가지 미네랄도 같이 함유되어 있는데, 미네랄도 항산화 역할을 해요. 보통 항산화하면 비타민만 많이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우리 여기 보시면 뭐 몰리브덴, 크롬, 망간, 구리 이런 미네랄들도 우리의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9가지의 미네랄에 이렇게 많은 것들이 부족해진다면 내가 지금 먹는 상비약 하나가 얼마나 큰 결과가 나올지를 좀 생각하시면서 잘 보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종합 비타민은 필요한 것 같고요. 자, 헬스팩은 왜 유사나는 과학이고 헬스팩을 자꾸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균형을 잡아주고 밸런스 유지를 해주기 때문입니다. 나쁜 영양소는 줄여주고 좋은 영양소는 섭취하게 해서 내 몸의 영양 균형을 맞춰준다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한 건데, 뭐 피부부터 항산화, 뼈, 면역, 혈액, 눈 건강까지 모두 아주 최고의 과학적인 설계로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유사나는 1992년부터 700회 이상의 수상 내역이 있어요. 그만큼 아무래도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인정받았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리고 요거는요, 캐나다에 굉장히 권위 있는 생화학 박사님이 만든 그 영양제 가이드에서도 플래티넘 플러스 등급을 인증을 받았습니다. 자, 이거는요, 전 세계 그 소비자 단체로 이루어진 컨슈머랩이라는 단체인데요. 소비자들이 건강기능식품 판매 그 브랜드 1위로 유사나를 매년 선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공식적인 기관에서도 인정을 받고 그냥 저 혼자만 좋고 제 말이 좋다가 아니라 이런 공식적인 그 기관에서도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어떤 것도 자신 있게 증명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수상을 많이 했고 우리나라 전문가들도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nutrition 제품 비교 가이드를 보고 nutrition을 선택해라 라고 권장을 하고 있죠. 지금도 이 유사나의 85명의 연구진들은요, 아직도 더 현대인들에 맞춰서, 더 요즘 환경에 맞춰서, 더 우리를 건강하게 보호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유사나는요, 참 제가 좋아하는 단어인데요. 정말 어울리는 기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유사나에 정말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2022년에도 <laughs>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 되시고요. 제가 이거 아까 급하게 하나 넣었는데 이 자리에 이렇게 쓰면요, 여기 계신 분들이 빛이 이렇게 느껴져요. 되게 환하시거든요. 한 분 한 분. 그래서 그 사랑의 빛이 내년 여러분들께 비춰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